3월 15일 메타노이아. 말씀 요한복음 4장 33절로 54절 말씀. 이틀 뒤에 예수께서는 거기를 떠나서 갈릴리로 가셨다. 예수께서 친히 밝히시기를 예언자는 자기 고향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한다 하셨다. 예수께서 갈릴리에 도착하시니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를 환영하였다. 그들도 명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갔다가 예수께서 거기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또다시 갈릴리 가나로 가셨다. 그곳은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다. 거기에 왕의 신하가 한 사람 있었는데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앓고 있었다. 그 사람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나와 갈릴리로 들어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께 와서 제발 가버나움으로 내려오셔서 아들을 고쳐 주십시오 하고 애원하였다. 아들이 거의 죽게 되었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표징이나 기이한 일들을 보지 않고는 결코 믿으려고 하지 않는다. 그 신하가 예수께 간청하였다. 선생님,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와 주십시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돌아가거라. 네 아들이 살 것이다. 그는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을 믿고 떠나갔다. 그가 내려가는 도중에 종들이 마중 나와 그 아이가 살았다고 보고하였다. 그가 종들에게 아이가 낫게 된 때를 물어보니 어제 오후 1시에 열기가 떨어졌습니다 하고 종들이 대답하였다. 아이 아버지는 그때가 예수께서 그에게 네 아들이 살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바로 그 시각인 것을 알았다. 그래서 그와 그의 온 집안이 함께 예수를 믿었다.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나와서 갈릴리로 돌아오신 뒤에 행하신 두 번째 표징이다. 묵상의 시간. 오늘 예수님을 찾아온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이 무엇인지 배우게 됩니다. 그의 직업은 왕의 신하였습니다. 나라의 형편을 알고 문제를 해결하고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정작 자기의 문제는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기 아들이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의 위치에서 얻은 그리고 다른 사람을 통해 들은 예수님에 대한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병을 고치기도 하고 귀신을 쫓아내기도 한다는 예수님에 대한 정보 말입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듣고 예수님을 찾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신하에게 표징이나 기이한 일들을 보지 않고는 결코 믿으려고 하지 않는다며 촉각을 다투고 있는 신하에게 무안을 주십니다. 진정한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의 대상을 분명히 할 것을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직접 예수님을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잘 모른다, 알기 어렵다, 가까이 할 수 없다 등 어떠한 이유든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믿는 믿음의 대상이 누구인지 분명하게 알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믿음의 대상을 발견하였다면 그에 대한 나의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믿음의 대상에 대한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 신하에게는 아들을 향한 간절함으로 그 믿음을 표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우리의 삶의 태도로 나타납니다. 우리의 삶의 표현으로 진정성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이 있습니까? 믿음의 대상을 직접 만나고 경험하고 함께하는 또는 나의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볼 때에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믿음이 무엇인지를 진정으로 알게 될 것입니다. 사순절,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발견해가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이 땅에 보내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예수님을 경험하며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간절함의 표현으로 오늘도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믿음 안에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